어차피 막라잖아. 쓸 거 다 써 그냥.
제트 궁이야 궁. 그냥 멀리 때려.
이거 왜 안 던져져? 왜 왜 안 던져지지? 뭐지? 그 케이오 삥이 안 써지는 거 있었거든. 궁 쓰고 삥을 두 개 쓰려니까 안 써지더라고. 한번 해봐야겠어. 어, 됐다! 안 던져져! 뭐야 씨! <laughs> 아, 라이엇 뭐해! 조건이 뭐지? 일반 상태에서 궁을 쓰자마자 바로 Q, Q 연타, Q 연타, Q 연타 하니까 안 되네. 잠깐만요. 아, 예, 됐다, 됐다. 이거 봐봐봐. 이거 맞아. 근데 이게 모션이 들 때 이렇게 왼팔에서 쭉 튀어나와야 돼요. 폭탄이 왼팔에서 이렇게 쭉 튀어나온다고. 왼팔을 잘 봐. 쭉 이렇게 튀어나와야 되는데 그냥 오른손에서 섬광을 들고 올라와요. 그 모션이 나오면은 성공한 거야. 봐봐. 궁 쓰자마자 삥 바로 날리고 들면 그냥 오른손에서 쭉 들어 섬광을. <laughs> 이거 봐봐. 섬광 생긴 것도 좀 이상해. 원래 섬광 이렇게 잘 보면 섬광 겉 표면에 파란색 쉴드 배터리 같은 게 이렇게 감싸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<laughs> 이거 <coughs> 버그 쓰면 섬광 옷 벗어. 딱 하고 딱 들어가지고 봐봐. 그 쉴드 배터리 같은 게 섬광에 감싸져 있지 않아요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원래 섬광을 던지잖아? 그럼 자동적으로 칼을 들어. 총이 있다면 총을 들겠죠? 섬광을 날리면 자동적으로 총을 이렇게 들어요. 이거 봐봐. 근데 이 버그가, 이 버그를 쓰잖아요? 이 버그를 쓰면 자동적으로 섬광을 들어. 여기 저기 있는 거 알아. 그래서 궁 쓰고 바로 섬광 날리려고 이렇게 연타하고 이제 바로 피, 브레이킹 했는데 이러고 나가는 거야. <laughs> 이러고 이제 얘랑 맞닥뜨리는 거야. 어? 궁 쓰고 바로 충수도 안 돼요? 어, 뭐야, 얘도 이렇게 되는데? <laughs> 야, 너 손에 뭐 들고 있냐? 야, 잠깐만, 이거 이거 손 모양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? 또 좀 그래. 이, 이도 되나 한번 볼까? 이도? 오, 야, 이도 된. 아, 이는 그냥 스킬이 무제한이라서 잘 모르겠다. 생기잖아요. 글리치파 이래가지고 가만히 있어봐요. 일단 수류탄이 손에 있는데 그러면은 수류탄 집어넣었다 다시 꺼내봐요. 집어넣었다 다시 꺼내봐. 봐봐. 야, 요거, 야, 이거 봐봐. 손 봐봐. 얘도 이거 옷 입고 있다니까? 그냥, 그냥 일반 그냥 C만, C만 딱 들어봐요. C만. 어, 얘는 그냥 손에 이렇게 들고 있네. 그냥 C만 들어봐요. 스킬만. 아, 그거 쓰지 말고. 궁 쓰지 말고. 어, 야, 얘도, 얘도 색깔 바뀌는데? 야, 얘도 겉부분 그거 사라진다. 그럼 이제 이, 이로 해봐요. 이로. 이로, 이로.
<clears throat> 칼 이렇게 들고 있는 거 맞아? <laughs> 야, 뭐, 뭐, 뭐 젓가락질 하는데? 맞아 이거? <laughs> 원래 이렇게 던지, 원래 이렇게 들고 있냐? 보통 궁 쓰고 많이 들어가거든? 그래서 궁 쓰고 <coughs> 들어갈 때도 궁 쓰자마자 삥 빨리 날라고 삥 연타하고 이러고 들어간단 말이야. 근데 이러고 이게 딱 나오는 거야. 그러면은 내 눈 안 보이고 어 총 들고 있겠지 하고 봤는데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야 이제. <laughs> 이러면 뭐 이게 뭐냐고 뒤져야지 이러면. 응?